유월 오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한두 시간 안에 아빠표의 예약 회복이 가능한지를 확인한 후 꼭 전화해 달라고 부탁했다. 한국과는 다른 인도인들의 느긋함과 개인주의적 원리 원칙을 익히 알고 있던 나는 사실 그리 큰 기대는 하지 않았다. 역시 예상한 대로 확인 연락은 오지 않았다. 우리나라와 같이 감정적인 예외 상황이 통하지 않는 점은 외국인과의 소통이 주는 색다른 불편과 고통이다. 불편한 마음을 접고 다시 Easyjet에 접속해 유월 팔일 토요일 선율이만 예약된 비행기편의 공석 여부를 확인해 보았다. 아싸! 다행히 선율이가 예약된 좌석 옆에 공석이 남아 있었다. 아들을 홀로 런던행 비행기에 태울 수는 없을 터. 예상치 못한 티켓의 재구매로 인한 비용적 부담의 억울함은 아들과 함께 갈 수 있다는 안도감으로 충분히 상쇄되었다. 그래, 아들과 단둘이 함께하는 첫 유럽 여행의 액땜이라고 생각하니 오히려 기분이 가벼워졌다. 뭐든 생각하기 나름이지 뭐. 매도 먼저 맞으라고 예방주사를 미리 맞은 것 같아 기분은 별로 나쁘지 않았다. 나는 선율과 나의 보딩 티켓 두 장을 출력해 여행 가방에 고이고이 넣어두었다. 액땜. 아들아, 인생이란 여행은 행복과 불행이 담긴 두 개의 가방을 메고 떠나는 여정이란다.